유산 정리 어떻게 할까? 법대로 하면 되겠지?
부모님 장례식이 끝나고 일주일 후 오빠들이 찾아왔습니다. 김미숙 씨는 25살부터 부모님을 돌봤습니다. 아버지는 중풍, 어머니는 치매였습니다. 결혼은 미뤘고 직장도 그만뒀습니다. 오빠 둘은 30년간 명절에도 오지 않았습니다. 30년을 혼자 버텼습니다. 친구들도 하나둘 연락이 끊겼습니다. 그런데 부모님이 돌아가시자 오빠들이 나타났습니다. 부모님 재산은 1억 원, 집 한 채가 전부였습니다. 법원의 판결은 간단했습니다.
자녀는 모두 동등하게 상속받습니다.
오빠들 각각 3,300만 원, 30년을 돌본 미숙 씨도 3,300만 원, 30년 동안 쏟은 시간도 포기한 삶도 법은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후회하세요?
미숙 씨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후회는 없어요. 내가 선택한 길이니까요. 다만 법이 조금은 아쉬울 뿐입니다.
지금도 미숙 씨는 혼자 살고 있습니다.